예, 저요?
예요?
저는 며느리 취급도 못 받았는데요.
정수진 씨, 고 김옥자 여사님의 전 재산 상속자는 정수진님 한 분입니다. 상가 건물 한 동, 대치동 아파트, 서초 오피스텔 두 채, 그리고 예금과 주식까지. 현재 시가로 약 육십억 원 정도 됩니다. 육십억이요? 변호사님, 왜 제가 받는 겁니까? 어머님은 평생 저를 한 번도 며느리라고 부른 적이 없는데요. 수진 씨의 손에서 낡은 편지 봉투가 파르르 떨렸습니다. 그 봉투 안에는 이십 년 동안 말하지 못한 시어머니의 마지막 한마디가 적혀 있었죠.
고마웠어요, 내 딸.
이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단 한 번도 며느리라고 불러주지 않으신 분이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뒤 유언장에 제 이름이 올라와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 내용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사연 들으시기 전에 앞으로도 이런 인생 이야기 함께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곳까지 오늘 이야기의 위로와 행운이 조용히 다가가길 바라겠습니다. 서울 변두리, 오래된 아파트 구 층. 겨울바람이 유난히 매서운 아침이었어요. 어머님, 아침 드시러 나오세요. 정수진 씨가 매일 하던 대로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습니다. 언제나 같았던 그 말 한마디. 그런데 오늘은 안에서 아무 대답도 들리지 않았어요. 잠시 기다리던 수진 씨가 익숙한 듯 한숨을 한번 내쉬고는 문 손잡이를 돌렸습니다. 방 안은 평소처럼 가지런히 정리돼 있었어요. 옷장도 서랍도 책상 위도 달라진 건 딱 한 가지였죠. 침대 위에 곧게 누워있는 어머님의 몸이 너무도 조용하다는 것. 어머님? 수진 씨가 다가가 어깨를 살짝 흔들어 봤지만 어머님의 눈꺼풀은 미동도 없었어요. 손을 잡아보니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죠. 팔십오 세 김옥자 여사는 그렇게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수진 씨는 떨리는 손으로 일일구에 전화를 걸면서도 눈물이 나오지 않았어요. 슬프지 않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복잡했기 때문이었죠. 이십 년 동안 같은 지붕 아래 살면서도 따뜻한 말 한마디, 우리 며느리라는 호칭 한번 듣지 못한 시어머니였으니까요. 여보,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직장에 있는 남편 민철호 씨에게 전화를 걸 때도 수진 씨의 목소리는 이상하리만큼 담담했습니다.
철호 씨는 일을 내려놓고 급히 달려왔지만 그 역시 펑펑 우는 법은 없었어요. 슬프지 않아서가 아니라 어머니와의 관계가 늘 어딘가 냉랭했기 때문이었죠. 늘 엄격하고 늘 차갑고 늘 표현이 서툴렀던 사람. 장례식은 조용하게 치러졌습니다. 멀리서 찾아온 친척도 거의 없었고 어머님 주변에 남은 지인도 몇 사람뿐이었어요. 그래도 며느리로서 고생 많으셨겠어요. 아이고, 시어머니가 워낙 깐깐한 분이라던데. 이제 좀 편해지시겠네요. 조문객들이 건네는 위로 아닌 위로. 그 말들을 들으면서 수진 씨는 씁쓸하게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거든요. 김옥자 여사가 며느리 정수진을 얼마나 엄하게 대했는지. 장례를 치른 뒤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집안에 남은 상복 냄새가 아직 가시지 않은 어느 날 수진 씨는 마음을 다잡고 어머님의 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옷장을 열고 오래된 외투와 한복을 접어넣고 서랍을 하나씩 비워나가던 그때 머릿속에는 이십 년 동안의 장면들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수진 씨, 국이 짜다. 다시 끓여라. 이 정도 청소를 해놓고 깨끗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구석구석 다시 닦아라. 아들 월급으로 그런 옷을 사 입어? 수진 씨 검소해야지, 검소해야 해. 결혼 초부터 시작된 잔소리는 하루도 쉰 적이 없었습니다. 밥을 해도 청소를 해도 빨래를 해도 늘 돌아오는 말은 부족하다, 못 미친다. 친정 부모님을 보러 가는 것도 눈치가 보였고 친구들과 약속이라도 잡으려고 하면 어김없이 한마디가 날아왔죠. 수진 씨가 집을 비우면 누가 집안일을 해? 그 한마디 앞에서 수진 씨는 자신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포기했습니다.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즐기던 취미도 내려놓고 오롯이 시어머니의 기준에 맞는 며느리가 되기 위해 자신을 깎아내렸죠. 그럼에도 이상한 게 하나 있었어요. 어머님은 단 한 번도 수진 씨를 며느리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항상 수진 씨, 수진 씨 이거 했어요? 마치 남처럼 선을 긋는 호칭. 이십 년을 함께 살면서도 그 거리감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용기를 내어 한 번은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어머님, 왜 저를 며느리라고 안 부르세요? 잠시 쳐다보던 어머님은 늘 그렇듯 무표정한 얼굴로 말했죠. 며느리는 며느리답게 행동해야 며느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에 수진 씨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아직도 이 집의 며느리가 아닌가 보다.
아무리 애써도 아무리 맞추려 해도 늘 어딘가 모자란 사람으로만 남는 느낌이었어요. 남편 철호 씨는 그 중간에서 늘 난처해했습니다. 여보, 어머니 성격 알잖아. 원래 좀 세게 말씀하셔. 그냥 조금만 참아줘. 참는 것도 한계가 있죠. 이십 년을 참았는데 더 얼마나요? 부부 사이도 조금씩 삐걱거리기 시작했지만 수진 씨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이혼까지 생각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그래도 가정을 깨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수진 씨의 머리카락 사이로 하얀 흰머리가 하나 둘 고개를 내밀었고 맑은 피부 위에도 주름이 조용히 자리를 잡았죠. 청춘을 그대로 시어머니에게 바쳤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말투와 무표정뿐이었습니다. 서랍을 비우던 수진 씨는 구석에서 작은 수첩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단단한 검은색 표지, 모서리가 닳아 하얗게 일어난 손때가 잔뜩 묻은 낡은 수첩. 조심스레 펼쳐보니 안에는 빼곡하게 글씨가 적혀 있었어요. 어머님의 필체였습니다. 이천오 년 삼월 십이일, 수진 씨가 끓인 미역국이 참 맛있었다. 그래도 칭찬하면 안 된다. 칭찬하면 방심하니까. 이천팔 년 칠월 오일, 수진 씨 감기에 걸렸는데도 청소를 했다. 쉬라고 말해주고 싶었지만 그러면 나약해질까봐 그냥 모른 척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십팔일, 수진 씨 친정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한다. 많이 울고 싶을 텐데 내 앞에서는 눈물을 참는 모습이 기특했다. 위로해주고 싶었지만 나는 그런 말 해줄 자격이 없다. 한 줄 한 줄 읽어내려갈수록 수진 씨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차갑게만 느껴졌던 그 순간들마다 어머님은 속으로 전혀 다른 말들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삼일, 수진 씨가 내 생일상을 차려줬다. 미역국과 작은 케이크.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입에서 나온 말은 국이 짜다였다. 나는 왜 이런 사람이 되어버렸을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수진 씨 눈빛이 자꾸 피곤해 보인다. 내가 너무 심하게 구는 걸까? 이제라도 조금 부드럽게 대해야 할까? 그런데 이 나이에 바뀐다고 뭐가 달라질까? 수진 씨는 그 자리에서 수첩을 끌어안고 바닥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십 년 동안 쌓였던 서러움과 이제서야 알게 된 어머님의 마음이 뒤섞여 가슴 깊은 곳에서 솟구쳐 올랐어요. 어머님, 왜요? 왜 이런 마음을 한 번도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이제 어머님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묻고 싶은 말도 들어보고 싶은 대답도 이제는 영영 들을 수 없게 되었죠. 몇 날 며칠을 그렇게 지내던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정수진님 맞으시죠? 한상호 변호사입니다. 고 김옥자 여사님의 유언 집행건으로 연락드렸습니다. 내일 오전 열 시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유언이요? 수진 씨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어머님께 유언이라 할 만한 재산이 있었나? 머릿속으로 아무리 떠올려봐도 딱히 생각나는 게 없었거든요. 전화 내용을 들은 남편 철호 씨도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어머니가 뭘 남기셨다고? 이 집도 어차피 내 명의인데 혹시 예금 조금이라도 있으셨나? 그렇게 어리둥절한 마음으로 다음 날 수진 씨 부부는 서울 시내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먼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한상호 변호사가 정중하게 두 사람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두 분을 모신 이유는 김옥자 여사께서 남기신 유언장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서랍에서 하얀 봉투 하나를 꺼내더니 조심스럽게 봉인을 풀었습니다. 주요 내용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 김옥자 여사는 본인 명의로 된 모든 재산을 며느리 정수진님께 상속한다고 명시하셨습니다. 네? 철호 씨가 먼저 소리를 냈습니다. 잠깐만요, 변호사님. 어머니 명의 재산이 뭐가 있다고. 게다가 왜 아들도 제쳐두고 제 아내한테? 수진 씨도 믿기지 않는다는 얼굴로 변호사를 바라봤습니다. 한 변호사는 침착하게 그러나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우선 경기도 평택시에 있는 상가 건물 일동이 있습니다. 현재 시세로 약 십팔억 원 정도이고 매달 임대료가 약 오백만 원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서울 강남구 대치동 아파트 삼십사 평. 현재 시세 약 이십이억 원, 전세로 임대 중이며 전세금 십오억 원. 이 이게 도대체. 서초구 오피스텔 두 채, 합산 시세 약 십이억 원, 마지막으로 증권 계좌에 예금과 주식을 합쳐 약 팔억 원 정도가 있습니다. 변호사가 계산기를 두드리며 말했죠. 모두 합산하면 현재 시가 기준 약 육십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이 모든 재산의 상속인은 김옥자 여사님의 유언에 따라 정수진님 한 분입니다. 조용하던 사무실 안이 순간 얼어붙은 것처럼 고요해졌습니다. 철호 씨는 입을 몇 번이나 달싹거렸지만 말이 잘 나오지 않았고 수진 씨는 그저 멍한 눈빛으로 서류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변호사님. 겨우 정신을 차린 사람은 남편 철호 씨였습니다. 어머니가 이런 재산을 갖고 계셨다는 건 저도 처음 듣는 얘긴데요. 그리고 왜 아들인 저 말고 아내에게 다 남기신 겁니까? 한상우 변호사는 책상 서랍에서 또 하나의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인께서 직접 쓰신 편지가 있습니다. 이 편지는 정수진님께만 전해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수진 씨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아들었습니다. 하얀 봉투 위 또렷하게 적힌 글씨. 수진 씨에게 조용히 봉투를 찢어 접혀있던 편지지를 펼쳤습니다. 낯익은 그러나 어디선가 늘 멀게만 느껴졌던 어머님의 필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수진 씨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겠지요. 이십 년 동안 당신을 힘들게 했던 시어머니가 남기는 첫 번째이자 마지막 편지입니다. 처음 당신을 봤을 때가 생각납니다. 아들이 데려온 예비 며느리, 수줍게 웃던 당신 얼굴이 왜 그렇게 불안하던지요? 너무 순하고 너무 착해 보였어요. 그래서 두려웠습니다. 나처럼 될까봐. 나는 시집와서 정말 죽도록 착하게만 살았습니다. 시어머니 눈치 보고 남편 비위 맞추고 아무리 잘해도 인정받지 못했지요. 그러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떴고 나는 홀로 아들을 키워야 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여자는 강해야 산다. 착하기만 해서는 이 세상에서 버티지 못한다는 걸요. 그래서 당신에게 일부러 더 차갑게 대했습니다. 칭찬해주고 싶은 날에도 등 한번 토닥여주고 싶은 순간에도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상처받지 말고 세상에 휘둘리지 않는 강한 사람이 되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보니 알겠더군요. 당신은 애초에 이미 충분히 강한 사람이었다는 걸. 이십 년 동안 내 구박을 다 견디면서도 집을 나가겠다고 한 번도 말하지 않았지요. 아들을 잘 돌보고 집안을 지키고 당신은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소리를 지르는 사람이 아니라 아무 말 없이 자기 삶을 버티는 사람이더군요. 당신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편지를 읽던 수진 씨의 눈에서 뚝 하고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 시어머니에게 단 한 푼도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가게를 지키며 필요 없는 허영은 다 버리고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작은 건물 하나를 샀고 또 하나를 사고 조금씩 조금씩 내가 기댈 수 있는 내 재산을 만들어갔습니다. 아들에게는 그 재산을 주지 않기로 오래전부터 마음먹었어요. 남자는 결국 자기 힘으로 일어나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달랐습니다. 당신은 당신 인생의 이십 년을 오롯이 나를 위해 써주었지요. 당신의 청춘, 당신의 건강, 당신의 눈물. 나는 그 세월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된 것은 모두 당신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며느리라고 부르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사실은 처음부터 나는 당신을 딸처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정을 주면 내가 무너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끝까지 서툰 사람처럼 차갑기만 한 사람처럼 굴었습니다. 이제 이 재산으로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친정 부모님 산소도 옮기고 가고 싶었던 곳도 가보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동안 참기만 했던 것들 이제는 마음껏 누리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들을 부탁합니다. 철호는 착하지만 마음이 약한 아이입니다. 언제나 누군가 옆에서 붙들어 주어야 하는 아이지요. 이십 년 동안 그래주셨듯이 앞으로도 그 아이 곁을 지켜주세요. 이십 년 동안 고생시켜서 미안해요. 그리고 정말 고마웠어요. 내 딸 수진 씨, 시어머니 김옥자. 편지를 끝까지 읽은 순간 수진 씨는 그 자리에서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이십 년 동안 쌓였던 원망과 서러움, 그리고 이제야 알게 된 서툰 사랑이 한꺼번에 몰려와 가슴을 휘저었습니다. 남편 철호 씨 역시 옆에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깝다고 믿었던 자신의 어머니를 정작 가장 모르고 있었던 사람은 바로 자신이었다는 사실에 부끄러움이 밀려왔지요. 한상우 변호사는 조용히 물 한 컵을 내밀며 두 사람이 진정될 때까지 말없이 기다려주었습니다. 한참 뒤에서야 수진 씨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변호사님, 이 재산 정말 제가 받아도 되는 걸까요? 네, 정수진님. 변호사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유언장은 법적으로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고인의 뜻은 가능한 한 그대로 지켜드리는 것이 저희의 역할입니다. 수진 씨는 편지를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육십억이라는 돈보다 지금 이 순간 이 편지 한 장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 좁은 공간에 울리는 기계음만이 어색한 침묵을 채우고 있었죠. 먼저 입을 연 사람은 남편 철호 씨였습니다. 여보. 그는 조심스럽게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말씀 맞는 것 같아. 나는 참 약한 사람이었어. 철호 씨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당신이 힘들다는 걸 알면서도 어머니랑 당신 사이에서 어느 쪽 편도 제대로 못 들고 그냥 보기 싫어서 피하기만 했어. 정말 미안해. 수진 씨는 잠시 남편을 바라보다가 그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당신도 힘들었을 거예요. 이제 그만 서로 탓하지 말고 우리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요. 집에 돌아온 수진 씨는 어머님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흑백 사진 속 여전히 무표정한 표정의 어머님이 영정 속에서 그녀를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어머님. 수진 씨는 조심스레 의자에 앉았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어머님의 마음을요. 이십 년 동안 원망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저 생각해 주셨다는 걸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우리 조금은 다르게 살 수 있었을까요? 영정 속 어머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이제 그 무표정이 차갑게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고 다시는 상처받지 않기 위해 몸을 단단히 웅크린 사람의 얼굴. 수진 씨는 그 표정을 이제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며칠 뒤 수진 씨는 다시 한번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님. 그녀는 조심스럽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상속받은 재산 중 일부를 기부하고 싶습니다.
기부요? 네. 시어머니와의 갈등 때문에 힘들어하는 며느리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공간, 상담도 받고 하소연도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쉼터를 만들고 싶어요. 변호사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주 좋은 뜻입니다. 고인께서도 무척 기뻐하실 것 같군요. 그리고 평택 상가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료 일부는 남편과 제가 함께 사회복지 활동에 쓰려고 해요. 어머님이라면 이렇게 쓰는 걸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일 년 뒤 한적한 골목길 이 층 작은 간판 하나가 햇빛을 받으며 반짝이고 있습니다. 며느리 쉼터. 수진 씨는 어머님이 남겨준 재산으로 이 상담센터를 열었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갈등으로 지친 며느리들이 눈치 보지 않고 찾아와 눈물도 흘리고 하소연도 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곳이었죠. 정 선생님, 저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시어머니께서 하루도 쉬지 않고 잔소리를 하세요. 상담실 소파에 앉은 젊은 며느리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잘하려고 해도 늘 부족하다고만 하시고 친정에 다녀오면 꼭 한마디씩 하고요. 수진 씨는 그 손을 조용히 잡아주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녀는 한숨 섞인 웃음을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이십 년을 살았거든요. 정말요? 네. 그런데 나중에서야 알았어요. 그분들도 그분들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는 걸요. 그래도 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힘든 거 당연한 거예요. 수진 씨는 부드럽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견디기만 하는 게 답은 아니에요. 때로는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도 필요해요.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차분하게, 하지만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자신이 겪었던 일을 천천히 들려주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의 서러움, 그리고 마지막 날 받은 한 통의 편지 이야기까지. 이야기를 들은 젊은 며느리도 결국 눈물을 쏟고 말았습니다. 선생님, 저도 늦기 전에 시어머니랑 한번 진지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그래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잖아요. 저녁이 되어 센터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온 수진 씨는 거실 한켠에 모셔둔 어머님 영정에 새 꽃 한 다발을 꽂아드렸습니다.
어머님, 오늘도 한 분 도와드렸어요. 어머님이 남겨주신 재산으로 어머님이 평생 표현하지 못하셨던 사랑을 조금씩 나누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영정 속 어머님은 여전히 옛날 사진 속 그 표정이었지만 이제 수진 씨 눈에는 살짝 미소를 머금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뒤에서 다가온 남편 철호 씨가 아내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여보, 당신 정말 대단해. 당신도요. 요즘 복지관 나가서 어르신들이랑 잘 지내잖아요. 철호 씨는 영정 사진을 향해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가 꼭 보고 계실 거야. 우리 이렇게 살고 있는 거. 두 사람은 나란히 서서 조용히 손을 모았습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수진 씨의 눈에서 조용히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번에 흘러내린 눈물은 더 이상 원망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와 그리움, 그리고 늦게나마 닿은 사랑의 눈물. 감사와 그리움, 그리고 늦게나마 닿은 사랑의 눈물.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참 이상합니다. 이십 년 동안 차갑게만 느껴졌던 마음이 사실은 서툰 사랑이었다는 걸 알게 되기까지 너무 많은 시간과 너무 많은 눈물이 필요했으니까요. 김옥자 여사는 평생 사랑한다는 말을 입 밖으로 내지 못했습니다. 대신 잔소리와 구박으로 그 마음을 숨겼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몰랐지요. 그 차가운 말투 뒤에 딸처럼 아끼던 며느리를 향한 깊은 애정이 숨어 있었다는 것을요. 정수진 씨는 이제 압니다. 진짜 사랑은 때로는 서툴고 때로는 아프게 느껴지지만 결국엔 어딘가에 꼭 남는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을 어디까지 이어갈 것인지는 남은 사람들의 몫이라는 것도요. 육십억이라는 재산보다 더 귀한 건 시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남긴 짧은 한 줄이었습니다. 고마웠어요, 내 딸. 그 한마디가 이십 년 동안 얼어 있었던 며느리의 마음을 조용히 녹여주었으니까요. 혹시 여러분에게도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 아직 끝내지 못한 이야기가 있다면 조용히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으면서 당신의 내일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밤의 작은 드라마를 들려드리는 이야기촌이었습니다.